쿠빌라이 칸은 원나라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황제이다. 강남에 위치한 남송을 정벌하여 완전한 중원의 통일을 이루길 원했던 쿠빌라이 칸은 수시로 노련한 장수 및 관료들과 함께 남송 정벌에 관해 심도 있게 논의하곤 했다. 하루는 남송을 어떻게 정벌할 것인지 묻는 쿠빌라이 칸에게 고려인 조이가 제시한 전략이 큰 주목을 받게 되는데, 이는 고려를 통해 남송의 수교국인 일본을 원나라 진영으로 끌어들여 남송을 국제적으로 고립시킨 후 고려와 원나라 그리고 일본이 남송을 포위 공격하여 남송을 멸하자는 전략이었다. 장강 이남으로 쫓겨간 남송이 뭐라고 유라시아를 평정한 원나라에서 저리 호들갑일까 싶기도 하지만 바다같이 넓고 긴 장강과 그 주변에 축조된 높고 튼튼한 성벽을 바탕으로 남송이 구축한 방어태세는 지난 사십여 년간 원나라가 장강 이남으로 진격하지 못할 만큼 상당히 견고했기 때문에 당시 원나라와 장기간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남송이야말로 가히 원나라의 최대 난적이라 할만했다. 쿠빌라이 칸은 조이가 제시한 전략에 큰 관심을 표명하면서 조정에서 이를 추진하도록 하명하게 된다. 그런데 남송 정벌 전략의 토대를 제시한 자가 몽골인이 아닌 고려인이라니. 그럼 도대체 고려인 조이가 누구인지 궁금해지는데, 조이의 본명은 조인여이며 그는 고려 문관 출신으로 여몽전쟁기에 원나라에 투항한 배신자로서 여러 외국어에 능통한 수재인지라 쿠빌라이 칸의 오랜 쓰임을 받은 자이다. 결국 이놈이 내뱉은 말 때문에 두 번에 걸쳐 일본 원정을 추진하게 된 셈인데, 그로 인해 조이는 훗날 고려에 대한 참회를 일삼던 역적으로 당당히 고려사 반역열전의 한자리를 차지하게 된다. 천이백육십육 년 십일월 고려 원종 칠 년 고려의 수도 개경. 흑적과 은홍이 이끄는 몽골 사신단은 개경에 있는 고려의 황궁을 방문하여 고려 원종에게 쿠빌라이 칸의 조서를 전달한다. 쿠빌라이 칸이 보낸 조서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고려인 조이가 이르길 일본은 고려와 가까운 이웃이며 한나라와 당나라 이래 중국과도 종종 사신을 통해 교류했다고 한다. 따라서 지금도 일본과 통교하고자 하니 경은 사신단을 인도하여 그들의 땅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라. 서로 통교하지 않는다면 이는 일가의 이치가 아니며 군병을 사용한다면 그것은 누구에게 좋을 것인가. 경은 그 점을 깊이 생각하기 바라며 이를 성사하기 위해 애써 힘쓰길 바란다.
고려의 문화평장사 이장룡은 삼십 년 여몽전쟁으로 인해 피폐해진 고려를 재건하고자 노력한 재상으로 그는 원나라 조정의 일부 고관들과 황실 주변 고려인들 그리고 간자들을 통해 원나라의 동향을 수시로 파악하고 있었다. 이장룡은 원나라가 일본을 외교적으로 복속시키려는 의도가 있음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천황을 힘으로 누르고 일본을 실질적으로 통치 중인 가마쿠라 막부가 원나라의 회유에 순순하게 응할 것이라곤 생각하지 않았다. 이장룡은 결국 원나라가 외교적인 압박에 순응하지 않는 일본을 무력으로 굴복시키고자 일본 원정을 단행할 것이며 고려는 또다시 전란 속에서 상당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을 것이라 판단하게 된다. 그래서 이장룡은 일단 원나라와 일본의 통교가 지연되도록 몽골 사신단의 일본 방문을 최대한 저지하기로 결심하는데, 고려 및 일본의 지리와 자연환경에 서툰 몽골 사신단의 사행을 저지하기에 거친 바다와 안전 문제만큼 좋은 이유는 없었다. 그래서 이장룡은 원나라 사신 흑적에게 왜는 중원의 질서와 예의를 모르니 내버려두는 것이 옳다고 주장하며 일본 회유가 원나라에게 유해무익할 뿐만 아니라 바다에 대해 생소한 그들에게 풍두엄조란 문구를 인용하여 일본으로 가는 바닷길이 험하고 풍파가 하늘에 닿을 정도라서 위험하다며 잔뜩 겁을 주는 내용의 서신을 작성해 전달했고, 결국 바다를 난생 처음 접한 몽골 사신단은 일본으로 가는 사행을 포기하고 거제도에서 발길을 돌려 귀국하게 된다. 이어서 이장룡은 조정과 논의한 뒤 다음과 같은 내용의 변명서를 작성하여 쿠빌라이 칸에게 발송하는데, 추밀원 부사 송군비가 사신단을 안내하여 거제도에 도달하고 나서 저 멀리 스시마를 바라보니 큰 바다의 풍랑이 심하여 사신단에게 위험을 무릅쓰고 나아가도록 할 수가 없었으며 설령 스시마에 도달했어도 그곳의 풍속이 완고하고 추악하여 예의가 없는 터라 이를 두려워하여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고려는 본래 일본과 전혀 통호하지 않으며 다만 스시마인들이 종종 교역을 하기 위해 금주를 왕래할 따름입니다. 이장룡은 변명서 말미에 이와 같은 내용을 더하며 쿠빌라이 칸에게 조이의 말은 사실이 아님을 우회적으로 밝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나라는 바로 그 이듬해인 천이백육십칠 년 팔월 재차 고려의 사신단을 파견하여 일본 초유에 관한 일체의 사무를 고려에게 전가하며 고려를 곤경에 빠뜨리는데, 이를 풀어서 말하자면 바닷길도 일본도 잘 아는 고려가 사신을 파견해서 원나라와 일본의 통교를 추진해달라는 요청이었다. 결국 고려는 반부를 일본의 사신으로 파견하여 다자이후를 통해 쿠빌라이칸과 원종의 국서를 전달했으나 일본은 이 국서들의 수령을 거부하였다. 천이백육십팔 년 유월 원나라는 고려에 세 번째로 사신단을 파견하여 일본으로 가는 길 안내를 요구했고, 고려는 반부를 재차 일본의 사신으로 파견하여 다자이후를 통해 가마쿠라 막부에 쿠빌라이칸과 원종의 국서를 전달하지만 가마쿠라 막부는 개국 이래 단 한 번도 외침을 받은 적이 없다는 자부심과 함께 쿠빌라이칸의 국서를 철저하게 묵살했으며 반부는 사관에서 오 개월간 체류하다가 아무런 답서도 없이 빈손으로 귀국하게 된다. 아니 이쯤 되면 원나라도 그만 포기할 법도 한데 바로 다음 해인 천이백육십구 년에도 원나라는 고려를 통해 일본 다자이후에 국서를 전달했지만 여전히 가마쿠라 막부에서 원나라의 국서를 무시함으로써 원나라의 네 번째 초유 시도 역시 실패하고 만다. 가마쿠라 막부가 대외적으로 배짱을 부리긴 했지만 내심 원나라 침공에 대한 큰 두려움이 있었다. 원나라가 처음 일본에게 국서를 보내며 통교를 요구했을 때부터 가마쿠라 막부는 이미 많이 지려버린 상태였다. 아무리 세상 돌아가는 물정에 어두운 일본이라고 해도 유라시아를 평정한 몽골 제국의 무시무시한 명성은 익히 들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원나라의 통교 요청에 가마쿠라 막부는 올 것이 왔구나란 반응과 함께 급격한 두려움에 빠져들게 되는데, 그때부터 가마쿠라 막부는 전국의 방비 강화를 지시했고 많은 신사와 사찰에선 이미 호국 불공을 드리고 있었으며 막부는 매일같이 원나라가 침공하면 어떻게 방어할 것인지 치열하게 논의했지만 대규모 외적과 본토에서 전쟁을 치러본 적이 없다 보니 딱히 뾰족한 수가 나오질 않았다. 그 과정에서 막부의 식켄 호조 도키무네가 얼마나 답답했는지 급기야는 부처님의 힘을 빌어 원나라의 침공을 막겠다며 자신의 피로 법화경이라는 불경을 필사하여 혈경을 만들었다는 일화가 일본 전역으로 퍼져나갔을 정도이니 원나라의 등장으로 인해 가마쿠라 막부가 굉장히 큰 압박감과 위기감에 시달리고 있었음은 분명했다. 다만 이들은 겉으로 티를 내지 않고 그저 뻥카를 치고 있었을 뿐이었다. 이쯤 되면 가마쿠라 막부도 원나라와의 통교를 한번 생각해 볼 만한데 고려의 무신 정권처럼 가마쿠라 막부도 끝까지 원나라와의 통교와 조공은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다. 한편 자신의 칙서를 무시하는 가마쿠라 막부의 연이은 대응에 크게 분노한 쿠빌라이 칸은 이장룡의 예상대로 일본에 대한 초유 시도를 중단하고 무력 정벌에 나서기로 마음을 굳히는데, 이로 인해 일본 원정을 저지하고자 애쓰는 이장룡의 근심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가고 마침내 그는 사신단을 이끌고 쿠빌라이 칸을 직접 만나 일단 원정을 최대한 지연시켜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다. 천이백육십팔 년 사월 원나라 대도의 황궁. 고려의 문화시종으로 임명된 이장룡은 원나라의 두 번째로 입주하여 직접 쿠빌라이 칸을 알현하게 된다. 이때 이장룡과 쿠빌라이 칸이 나눈 대화 내용은 고려사와 고려사절요에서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데, 쿠빌라이 칸은 이장룡에게 문화시종으로 영전한 것을 축하한 뒤 본격적으로 일본 원정 준비에 관해 언급하기 시작한다. 쿠빌라이 칸은 영령공 왕준을 통해 고려가 오만 강병을 보유하고 있다 들었다며 남송과 왜를 정벌할 때 사만 병력을 동원하라는 지시를 내리면서 원나라와 고려는 일가이니 원나라는 고려의 어려운 일을 돌보고 원나라가 전쟁에 나설 땐 고려가 군사적으로 원나라를 지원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한다.
그리고 고려에서 군선 일천 척을 만들되 대형 군선은 쌀 삼사천 석을 실을 수 있게 건조할 것을 요구하는데, 이에 이장룡이 바로 쿠빌라이 칸에게 군선을 건조하라는 명은 받들겠지만 과하게 독촉한다면 재목이 있어도 도리어 기한 내에 군선을 모두 건조하지 못하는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우려가 된다는 답변을 내놓자 쿠빌라이 칸도 지체 없이 이장룡에게 서하의 왕이 칭기즈칸에게 파병을 약속했다가 이를 지키지 않아 서하가 멸망했었던 역사적 사실을 상기시키는데, 하지만 이장룡은 위축되지 않고 쿠빌라이 칸에게 고려가 한때 사만 병력을 보유하고 있었으나 지난 삼십 년간 전란과 역병으로 인해 지금은 그만한 병력이 없다고 답변한다. 그러자 쿠빌라이 칸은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이장룡에게 고려에도 부녀자가 있을 것이고 죽은 자도 있겠지만 출생하는 이가 있을 것이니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함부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냐며 반박을 가하는데, 이장룡은 쿠빌라이 칸의 반박에 당황하지 않고 종전 이래로 고려에서 태어나 여지껏 성장한 이들은 이제 고작 아홉 살이나 열 살이라서 군사로 쓸 수가 없다며 그의 반박을 맞받아친다. 쿠빌라이 칸은 이장룡이 그 어느 나라의 재상보다 소신있게 말을 잘한다며 그를 화술의 명수란 뜻의 몽골어인 아만메루겐이라고 불렀다. 쿠빌라이 칸은 고려가 원나라의 일가로서 일본 정벌에 참전하길 원했던 반면 이장룡은 어떻게든 고려의 전쟁 부담을 최소화하되 궁극적으로는 일본 원정을 무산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었다. 당시 고려는 삼십 년 여몽전쟁으로 인해 피폐해진 민생을 복구하고 폐허가 된 국가를 재건해야 했으며 여전히 고려 조정과 원나라에게 칼을 겨누고 있는 삼별초 또한 시급히 제압해야 할 상황이었기에 한참 내치에 집중해야 할 고려에게 있어 일본 출병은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고려는 아예 원나라의 일본 원정 계획 자체를 무산시키고자 노력했지만 결과적으로 일본 정벌을 추진하려는 쿠빌라이 칸의 마음을 돌리는데 실패하면서 고려가 일본 원정에 참여하는 것은 기정사실로 굳어지게 되었고, 결국 고려가 부담하는 군수 품목과 병력 규모를 최소화한다는 요구 조건을 원나라가 최대한 수용하면서 고려는 원나라와 연합하여 본격적인 일본 원정 준비에 돌입하게 된다. 둔전은 평시의 병사들이 농경을 통해 군량미와 군대의 경비를 마련하는 용도의 토지이다. 쿠빌라이 칸이 앞서 고려에게 일본 원정에 필요한 군량 문제를 맡아달라고 했을 때 원종은 오랜 전란으로 인해 고려의 농경지가 많이 훼손되었고 인력과 장비가 부족하다는 이유를 들어 애써 이를 거절했다.
Nope.
하지만 원나라 조정은 몽골이 농경에 서투르고 둔전을 운영했던 경험과 관련 노하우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둔전을 마련할 수 있는 지역도 고려뿐이고 일본과 가까운 고려에 둔전을 마련하는 것이 전략적으로도 유리하다고 설득하면서 둔전 운영에 필요한 둔전병들과 농우 및 모든 물품들을 매입해 제공하겠다는 조건을 내세우며 원종의 동의를 이끌어낸다. 천이백칠십 년 원나라는 일본 원정에 소요되는 군량미를 마련하기 위해 고려 조정과 협의하여 고려의 황주, 봉주 및 금주의 둔전경략사를 설치하고 둔전경작에 필요한 종자와 농우 그리고 농기구를 고려의 농민들에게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매입을 하는데, 학계의 연구에 따르면 당시 고려에서 사육하던 농우의 수는 대략 만 이천 마리 수준으로 원나라가 중국 비단 총 만 이천삼백오십 필을 지불하고 고려 전체 농우의 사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천여 마리를 매입했으니 원나라는 중국 비단 두 필 반에 농우 한 마리를 구매한 셈이었다. 하지만 당시 고려 농우 한 마리의 시세는 오승포 기준 대략 오백 필이었고 중국 비단 한 필은 오승포 아흔 필에 달하는 금전적 가치를 지녔기 때문에 당시 시세대로라면 중국 비단 다섯 필 반을 지불하고 농우 한 마리를 매입해야 했지만 고작 시세의 사십오 퍼센트인 중국 비단 두 필 반을 지불하고 농우 한 마리를 매입하는 것은 사실상 헐값에 강제 매입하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으며 결국 농우를 잃은 농민들이 벼농사를 포기하면서 곡물 생산량이 급감하게 되자 많은 백성들이 아사위기에 놓이게 된다. 하지만 원나라는 그것도 부족했는지 농우 이천 두를 추가로 매입하면서 양곡 약 구십만 석, 우마사료 약 오십만 석, 그리고 종자 약 이만 석을 더 구매하는데 이 정도면 원나라의 반값 매입 문제는 부차하고 곡물 생산량과 비축량이 크게 감소한 고려가 배고파서 일본 원정을 못 가겠다고 강짜를 부려도 원나라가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상황이었다. 더군다나 농사가 단기간에 배워서 금방 해낼 수 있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고려에게 농법도 배울 겸 농사를 지을 때 불이라고 파견된 몽골의 둔전병들도 도리어 짐만 될 때가 많았다. 결국 둔전 운영과 군량미 생산에 있어 원나라가 고려에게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는 상황이 되자 마침내 원종은 단사관 시몬을 원나라의 사신으로 보내 쿠빌라이 칸에게 항변하는 표전문을 전하게 된다. 표전문에 담긴 내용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다. 고려 백성도 황제의 백성이며 소, 농기구, 종자를 모두 잃게 된다면 백성들은 생업을 잃게 되면서 기아로 소멸하게 될 것이라 언급하고, 고려 백성들은 부역으로 힘든 상황에서 역적들은 오히려 이런 고통이 전혀 없으니 백성들은 역적의 편에 설지도 모르며 이는 황상도 바라는 결과가 아닐 것인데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이냐고 항변하면서 원종은 부역과 식량 부족으로 인해 백성들이 반란 중인 삼별초를 지지하게 된다면 원정 준비에 큰 차질이 빚어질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데, 애당초 원나라군은 야전에서 밥을 먹으며 전쟁을 수행하는 농경민족의 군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부질없는 가정이지만 당시 가마쿠라 막부의 일본이 고려처럼 대륙에 붙어 있었다면 원정을 앞두고 많은 군량미를 준비하느라 고려와 원나라가 과도하게 힘을 쓸 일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군량미를 두고 고려와 원나라가 갈등을 겪을 일도 없었을 것이다. 고려와 원나라가 역사상 처음으로 추진하는 해양 원정은 이동 간의 공간 제약을 많이 받기 때문에 군마와 가축을 운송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이 뒤따르게 된다. 그로 인해 고려와 원나라는 강점인 기병 전력보다 보병 전력을 중심으로 일본 원정을 준비해야 했으며 특히 원나라는 이 과정에서 군대가 말과 가축을 대동하고 다수의 역참을 활용하여 군량을 극도로 최소화하는 전통적인 전쟁 수행 방식을 포기해야만 했다. 당시 원나라는 사실상 수군이 전무하다시피 했고 몽골과 화북 그리고 중앙아시아는 쌀이 다량으로 생산되는 대산지가 아닌데다가 항해는커녕 쿠빌라이칸을 포함해서 평생 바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몽골인들이 태반이었고 이 시기는 원나라가 강남의 남송을 정벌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결국 일본 원정에 소요되는 군선과 군량미는 고려를 통해 조달하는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 고려에서 아무리 항변해본들 군량미와 군선 조달에 관해선 원나라도 딱히 추가로 할 수 있는 조치가 없었다. 그래서 고려도 입장을 바꿔 원나라에게 유무상으로 제공하는 군량, 물자 및 노동력을 철저하게 기록한 뒤 사신을 파견하여 꼼꼼하게 정산하면서 원나라 호구에게 원나라 호부에게 한 푼이라도 더 받아내고자 애썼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부역을 면제시키고 고려의 추가 부담을 사전에 방지하는 수단으로 적극 활용하면서 일본 원정을 준비하며 어려움을 겪는 와중에서도 고려는 실리를 취하고자 노력했다. 고려가 일 차 일본 원정을 준비하며 정말 개고생했던 사실을 당연히 원나라도 모르지는 않는 바 이것이 이후 일종의 보험 역할을 하게 되면서 강남의 남송을 정벌한 원나라가 고려의 큰 가뭄이나 흉년이 들 때마다 고려에게 다량의 미곡을 지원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훗날 이 차 일본 원정을 준비할 땐 고려에게 전체 원정군의 군량미를 마련하라는 요구를 하지 않게 된다. 천이백칠십일 년 구월 고려와 함께 전쟁 준비에 여념이 없던 원나라는 다섯 번째로 일본의 초유사를 파견한다. 원나라의 사신 조양필은 가마쿠라 막부에게 일본이 조공하지 않으면 출병한다는 통고와 함께 교토로 가서 천황이 이끄는 조정과 직접 교섭을 하겠다고 요구했지만 당시 막부의 최고 권력자인 팔 대 시켄 호조 도키무네는 원나라의 조공 요구 및 천황과의 직접 교섭을 거부하고 서일본 지역의 모든 슈고다이와 고켄인들에게 대외 방위태세를 강화하도록 하명하는데, 한편 막부나 천황으로부터 답서조차 받지 못한 조양필은 차마 빈손으로 귀국할 엄두가 나지 않았다. 그래서 쿠빌라이 칸에게 체면치레가 필요했던 조양필은 막부의 동의하에 일본인 열두 명과 함께 원나라로 귀국하여 쿠빌라이 칸에게 접견을 요청하게 된다. 그러나 쿠빌라이 칸이 조양필의 접견만 허락할 뿐 일본인 열두 명은 즉시 되돌려 보내라고 지시하면서 천이백칠십이 년 사월 조양필은 일본인 열두 명의 송환을 겸해 여섯 번째 초유사로서 재차 일본으로 가게 된다. 그리고 일본에 도착한 조양필은 이후 일 년간 다자이후에 체류하며 일본의 국정과 관제, 주현의 명칭, 지리와 풍속, 산물과 군사 분야를 견문한 보고서를 원나라로 발송한다. 그러자 쿠빌라이 칸은 보고서를 읽고 조양필에게 일본 출병에 관한 의견을 묻는 서신을 보냈으며, 이에 조양필은 자신이 직접 경험했던 일본에 대해 소신껏 간언하는데, 조양필은 일본의 민속이 이리처럼 용맹하여 죽이기를 좋아하고 중국과 달리 군신, 부자, 상하의 예를 알지 못한다고 지적한 뒤 일본은 산과 강이 많아 농사에도 부적절하기 때문에 그 땅을 얻는다고 해도 부유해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일본은 해풍이 심하고 재난도 많으며 민생의 힘을 다 쏟아도 성과를 얻을 만한 나라가 아니니 일본으로 출병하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는 직언을 하게 된다. 천이백칠십삼 년 오월 일본에서 귀국한 조양필이 다시 한번 일본의 조공 거부 의사를 전달하자 쿠빌라이 칸은 원나라군에게 일본 정벌을 하명하며 고려에게 군선 구백 척의 건조와 징병을 지시하게 된다. 그 사이 고려 진도의 벽파진에선 고려와 원나라 조정에 대항하는 삼별초가 점차 세력을 키워나가고 있었는데, 천이백십구 년 고려의 무신정권 및 조정을 보호하고 국내 치안을 유지하려는 목적으로 야별초가 조직되었으나 여몽전쟁이 발발하자 야별초는 좌별초와 우별초로 분리되어 고려의 정규군으로 편성되었으며, 여기에 몽골군의 포로였다가 탈출했거나 송환된 장병들로 구성된 신해군이 합세하여 삼별초로 재편되었고, 이들은 여몽전쟁기의 고려의 예봉으로서 몽골군에 맞서 격렬하게 항전하였다. 삼별초는 강경한 대몽항전파로서 원나라와 화친을 맺은 원종과 고려 조정에 대한 불만이 매우 컸으며, 여몽전쟁기에 천도했던 강화에서 개경으로 다시 환도하려는 계획에도 극렬하게 반대했다. 그러나 조정은 신료 찬반 논의를 거쳐 천이백칠십 년 오월 강화도를 떠나 개경으로 환도하기로 결정했으며, 더불어 원종은 삼별초의 해산령을 지시하는데, 이에 삼별초의 수장인 배중손과 노영희는 승하후 왕온을 임금으로 옹립하고 이전에 쿠빌라이 칸의 지시로 건조했던 일천 척의 선박에 삼별초와 뜻을 함께하는 문무관 및 백성들을 싣고 남해의 진도로 이동하여 호남과 주요 도서지역 그리고 제주도를 잇는 해상왕국을 건설하게 된다. 그리고 삼별초는 진도의 고려 조정이 고려의 정통정부임을 선포하며 개경의 조정을 부정한 뒤 일본의 가마쿠라 막부의 첩장을 보내 몽골에 대한 군사적 공동대응을 모색하자고 제안하지만 당시 국제정세에 어두웠던 가마쿠라 막부가 개경 조정과 진도 조정을 구분하지 못하는 혼란에 빠져 답변을 유보하면서 결과적으로 삼별초가 추진했던 가마쿠라 막부와의 대몽 공동전선 구축은 무산되고 만다. 비록 삼별초가 일본과의 군사공조에는 실패했지만 여전히 고려 남서해안의 중요한 해상로를 장악하면서 세력을 확산해 나가자 천이백칠십 년 구월 고려의 김방경과 몽골의 아해가 통솔하는 여몽연합군이 진도를 향해 첫 공세를 펼치면서 같은 해 십일월까지 여러 차례 진도를 공략했으나 삼별초가 완강히 저항하면서 여몽연합군은 큰 성과 없이 퇴각하게 된다. 이후 고려와 몽골은 사신을 보내 삼별초를 거듭 회유했으나 삼별초는 끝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천이백칠십일 년 오월 김방경과 홍다구가 이끄는 여몽연합군은 재차 진도에 상륙하여 삼별초를 향해 파상적인 공세를 퍼붓게 된다. 격렬한 전투 끝에 여몽연합군은 삼별초의 수장 배중손과 승화후 오늘 척살하며 삼별초를 패퇴시키고 이들의 본거지인 진도의 용장성으로 진주하게 된다. 삼별초는 이렇게 몰락하는 듯 보였으나 삼별초의 잔존 세력을 이끌고 제주로 이동한 김통정이 전열을 재정비하면서 전라도 연안에서 경상도 연안까지 다시 세력을 확장해가자 고려와 몽골은 두 차례에 걸쳐 항복하도록 이들을 설득하지만 삼별초는 파견된 대다수의 사신들을 처형하며 그들의 항전 의지를 분명하게 표출했다. 이에 고려와 몽골은 군사적인 조처가 아니면 더는 삼별초의 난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천이백칠십삼 년 사월 구일 일만 이천 병력의 여몽연합군을 실은 고려 군선 백육십 척이 나주에서 출항하여 제주를 향해 진군하는데 변덕스런 해상 날씨로 인해 한동안 항행에 어려움을 겪던 여몽연합군은 마침내 제주의 함덕포에 상륙하게 된다. 여기서 여몽연합군의 지휘부는 삼별초의 본거지인 항파두리성을 점령하기 위해 성동격서의 계책을 시도하는데 참고로 성동격서는 동쪽을 쳐들어가는 듯하면서 상대를 교란시키고 실제로는 서쪽을 공격하는 기만전술을 지칭한다. 천이백칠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여몽연합군은 제주 해역으로 진입하면서 먼저 북서부 해안에 위치한 비양도에 일부 병력을 은밀히 주둔시킨 뒤 곧이어 함덕포에 상륙하여 삼별초의 해안 방어선을 붕괴시킨다. 이에 삼별초의 주력군이 함덕포로 진군하여 전투에 나섰지만 여몽연합군의 본대는 이들을 격파했고 그 사이 비양도에 대기했던 여몽연합군의 별동대가 명월포와 군항포를 통해 항파두리성을 공격하여 점령하는 데 성공한다. 그리고 여몽연합군의 본대와 별동대가 삼별초의 잔여 세력까지 토벌함으로써 삼별초는 끝내 최후의 종말을 고하게 된다.
천이백칠십사 년 일월 고려는 조선기술자와 인부 삼만 오천을 동원하여 넉 달 만에 병선 구백 척을 건조하는데 주력 함선인 삼백 톤급 천묘주대함 삼백 척, 상륙선인 발로도경질선 삼백 척, 식수 및 군수품 운반 보급선인 흡수주 삼백 척까지 도합 구백 척이다. 군선 건조가 끝나자 원나라의 쿠빌라이칸은 훈둔을 도원수, 홍다구를 우부원수, 유복형을 좌부원수에 임명하고 군사 이만 오천을 파병했으며 이에 맞춰 고려는 김방경을 도독사, 김문비를 우군사, 김신을 좌군사로 삼고 전투병 팔천을 포함 총 일만 오천 병력을 파병한다. 한편 쿠빌라이칸은 고려군을 이끄는 도독사 김방경에게 계부의동삼사란 직위를 수여하고 친위발군의 전공을 바란다는 격려를 전달하며 직접 금제한장과 채복을 하사하는데 계부의동삼사란 직책은 중국 황제가 국가에 큰 공로를 세운 대신과 장수 또는 외국 군주에게 제수하던 최고위 명예직으로 고구려, 신라, 백제 및 고려의 여러 군주들이 수여받은 직위이기도 하다. 천이백칠십사 년 오월 경상도 합포에 집결한 여원연합군은 칠월로 예정된 일본 출정을 준비하고 있었으나 천이백칠십사 년 유월 십팔 일 고려의 원종이 재위 십오 년 만에 승하하면서 일본 출정 시기가 연기되고 만다. 그리고 천이백칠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고려의 이십오 대 군주인 충렬왕이 즉위하면서 양국은 일본 원정을 다시 진행하기 시작했고 원종의 장례가 마무리된 직후인 천이백칠십사 년 시월 삼일 합포에서 출항한 여원연합군이 스시마를 향해 진군하면서 마침내 일본 원정의 첫걸음을 내딛게 된다. 그리고 여원연합군 함대가 한참 스시마의 푸른 앞바다를 가르며 진군하고 있을 무렵 고려의 충렬왕은 선왕들의 위패를 모신 개경의 태묘에서 분향을 하며 고려군의 전승과 무사 귀환을 기원하고 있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